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주님께서 인도하는 길을 따라서 열심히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우리 윤석열 후보님께서 오셨어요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또 다른 분들.
우리가 차별이 없는 세상은 교회가 먼저 앞장서야지요. 문제는 뭐냐면 독소 조항, 다수가 역차별을 받는 성평등. 여러분, 우리 사회에 심각한 갈등과 혼란을 불어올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우리 이재명 우리 지사님께서 우리 저 한교총에 오셨을 때도 아, 맞다. 예. 국민적 합의가 필요하고 교계 목소리를 들으시겠다고, 그래서 제가 인사를 잘 올렸습니다. 지금도 변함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. 건강한 미래 사회와 하나님의 창조 질서 보존을 위해서 앞으로도 한교총에 오셔서 약속하신 대로 교계의 목소리 잘 들어주시고 국민 화합을 위해서 애써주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.